정말 8월 달엔 수입차 할인이 많이 커요. 푸조 SUV인데 보조금이 459만원 들어가는 이 2008 SUV 모델 5290만원짜리 차량이 1730만원이 할인이 들어가서 3천만원대 중반에 구입하실 수 있는 전기차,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모델 중에 하나죠. 나는 전기차가 싫다 하시면은 푸조 5008 알리르 1.2 퓨어테크 모델이 3천만원대 중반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할인율이 약 30%에 육박해서 1450만원 할인이 들어가서 3550 정도면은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차, 푸조의 준중형 SUV 3008이라는 모델인데 이거는 3천만원대 초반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3008. 몇 달 전까지는 할인이 아예 없었던 폴스타도 마찬가지로 보조금을 488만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도 할인이 무려 1,000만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보조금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할인이 한 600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딜락 XT5 모델인데요. 스포츠 모델이 7,632만원짜리 차량이 1,000만원 할인이 들어가서 6천만원대 중반에 구입하실 수 있는 중형 SUV. 벤츠의 GLE 400D 쿠페인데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에 출고가가 1억 3천만원대 중반인데 할인이 무려 1,500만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법인 차량 만약에 두 대를 구입하면 할인이 거의 3천만원이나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벤츠 GLE 400D 쿠페, 저렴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1억대 중반인 차량이 법인 fleet으로 1억대 초반으로 구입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인데 9월 달에는 초록 색깔 번호판으로 바뀌잖아요. 현재가 구입하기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3천만 원대 초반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차인데 출고가가 4,190만 원이거든요. 1,000만 원이나 할인이 들어가서 3천만 원대 초반으로 구입할 수 있는 준중형 SUV, 박스형이라서 적재 공간도 굉장히 넓다고 하죠. 아우디 A8, 아우디 차량을 여러분이 소지하고 계시면 1억 6천짜리가 무려 1억 1,409만 원. 구매 이력이 있으신 분들이 가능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우디를 안 갖고 계신다 그러면은 1억 2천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약 4천만 원 정도가 할인이고요. 이 차량은 22년식이고 지금 여러분께 일주일 안에 인도가 가능한 차량들이에요. 그리고 BMW M 모델들도 현재 2,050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죠. 한 6, 7천 정도 차량을 보시는 분들, 5 시리즈나 벤츠 E클래스 이런 차량을 보시는 분들은 폭스바겐의 대형 SUV Q7이랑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는 폭스바겐 투아렉 8,890만 원짜리 차량이 7,289만 원이에요. 현금 할인이나 할부 할인은 이 정도고, 여러분들이 렌트로 하시면은 1,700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서 7,100만 원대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거. 또 투아렉을 보는 분들은 국산 대형 SUV 모하비도 보실 텐데, 제가 이전에 이렇게 올려드린 할인 프로모션들, 모하비는 1,000만 원 저렴하게 구입할 수도 있는 모델이죠. 현재 할인율이 엄청난데 벤츠 EQE 모델 보조금을 포함한 할인들인데 1억 380만 원짜리 차량이 무려 1,300만 원이 할인이 들어가고요. EQE 350 플러스 기준으로 iX 모델 현재 2천만 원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차가 요즘에 안 팔리다 보니까 빨리 소진을 시켜야 돼요. 딜러사들도. EQS 차량가가 1억 6,390만 원짜리 차량이 2,600만 원 할인, 450 4MATIC 같은 모델이 3,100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6천만 원대 전기차를 사실 분들은 iX3도 고려해 보실 만한 게 8,260만 원짜리 차량이 보조금을 포함해서 1,600만 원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국산차도 지금 많이 보시거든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160만 원 정도 할인인데 오히려 쏘렌토가 더 저렴할 수도 있어요. 한 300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차마다 다르지만 이런 싼타페 같은 경우 풀 체인지가 되기 전 모델들이 4,479만 원짜리가 4,079만 원, 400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는 거죠. 오히려 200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는 스포티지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가격에 플러스 개소세 3.5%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 렌트로만 구입이 가능하지만 스포티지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차, 옵션도 썬루프만 딱 빠진 풀옵션이더라고요. 이런 차들이 현재 굉장히 많습니다. 쏘렌토도 페리 전에 400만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는 차들, 이런 차량은 사륜 모델들은 여러분이 대리점에 가셔도 300만원 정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쏘렌토, 싼타페 이런 차량이 할인율이 굉장히 높아요. 다음 폭스바겐의 아테온 5,870만원짜리 차량이 무려 4,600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렌트는 4,400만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한데 국산차만 렌트를 해야 된다 말씀을 해드렸는데 할부보다 더 저렴한 거는 국산 특판차들이거든요. 렌트랑 할부랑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현재 할인율이 점점 늘고 있는데 언제든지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셔서 지금은 어떤 차들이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할인 정보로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